네, 안녕하십니까. 지식의 뱅가드 하승주입니다. 네, 그동안 저희 채널에서는 전기차를 중심으로 한 자동차 이야기를 주로 해왔었습니다. 나름 그 시리즈로 많은 사랑을 받았었고 덕분에 구독자도 천 명을 넘기는 등의 큰 성과도 있었습니다. 사실 자동차 얘기가 저로서는 재미있는 이야기이기도 했었습니다. 자동차를 좋아하는 아저씨 입장에서는 제일 좋아하는 이야기, 제일 재밌어하는 이야기이기도 했었습니다. 아, 그런데 원래 채널의 개설 목적이 자동차 얘기를 전문으로 하는 채널은 아니었었습니다. 주로 이제 경제나 산업 쪽을 중심으로 해서 할 수 있는 이야기를 좀 풍부하게 자유롭게 하자라고 하는 것이 제 목적이었었습니다. 근데 이제 자동차로 점점 굳어져 가는 것, 또 약간 부담스럽기도 하고, 또 제 스스로도 아유 이거 뭐 했던 이야기 또 하는 것 같은 이런 느낌이 들기도 많이 했었습니다. 그래서 어, 요번부터는 새로운 시리즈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경제사입니다. 특히 대한민국 경제 발전사를 한번 다뤄보고자 합니다. 대한민국은 현재 이천이십사 년 현재 누가 뭐래도 전 세계인이 모두 인정하는 선진국이 되었습니다. 특히 경제적인 측면에서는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정도의 성적을 올리고 있습니다. 인구 오천만 이상의 국민소득 삼만 달러 이상인 국가들을 꼽아보자고 그러면 몇 군데 없거든요. 우리보다 물론 일 인당 국민소득이 높은 나라들이 찾아보면 꽤 많습니다만 대부분 뭐 산유국이나 자원부국 또는 도시국가 수준의 초소형 국가들, 이런 국가들이 일 인당 지디피로 쭉 위에 올라와 있고, 좀 큰 나라들 중에서 한다고 그러면 물론 미국, 일본, 독일, 영국, 뭐 프랑스, 뭐 이탈리아? 뭐 이 정도 하고 나면은 그 다음부터는 뭐 거의 우리나라 수준이 되다 보니까 대한민국은 놀라운 경제적 성취를 이룬 국가이죠. 꼭 선진국이다 하는 걸 그 경제적인 걸로만 볼 수 없어. 그 외에도 여러 가지가 있어 라고 뭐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만, 나머지 여러 가지 면들을 본다 하더라도 우리나라는 많이 선진국인 것 같습니다. 특히 뭐 문화적인 측면이나 역사적 측면, 사회적 측면에서도 많은 성취를 이룬 것이 사실입니다. 자, 그러면 이 대한민국이 선진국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는 이 땅에서 계속 살고 있고 그 선진국이 되어오는 과정들을 갖다가 계속 이제 몸으로 받아들인 사람들이기 때문에 우리 입장에서는 어떤 면에서는 자연스러운 발전의 경과로 생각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그렇기도 하고요. 그렇지만 다른 눈으로 보자고 그러면 이건 정말 놀라운 일입니다. 십구 세기 그 선진국이 아니었다가 이십 세기 후반, 이십일 세기에 선진국이 된 나라는 그 말 그대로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거든요.
일본, 한국, 대만 요 세 개가 답니다. 특히나 이거를 또 다시 이제 세월을 좀 더 잘라가지고 이 차 세계대전 종전 이후로 선진국이 된 나라, 뭐 사실 한국, 대만까지 끼워줘서 대만 정도가 전부입니다. 우리는 대만보다 이제 경제 규모도 훨씬 크니까요. 아, 그런 점에서는 우리가 더 어, 성취적인 측면에서는 놀라운 점이 있죠. 게다가 우리는 육이오라고 하는 전쟁까지 겪었습니다. 남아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경제 발전을 시작을 했고요. 그 발전이 불과 약 오십 년도 안 되는 기간 만에 진짜로 인크레더블한 성적을 거두었죠. 그러면 도대체 우리가 무엇 때문에 다른 전 세계의 어떤 국가들도 못했는 이런 성취를 대한민국이 이룰 수 있었는가? 이 점이 전 아주 오래전부터 참 신기하기도 하고 궁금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 점을 하나하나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목을 그렇게 잡-, 잡았습니다. 대한민국, 선진 대한민국을 만든 결정적 분기점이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게 뭘까요? 한번, 음, 한번 차분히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대한민국의 에, 일 인당 지디피 성장입니다. 거의 영에 가깝게 붙어있던 이 일 인당 지디피가 올라와서 삼만 이천, 그리고 삼만 오천을 어, 넘었던 때가 있었었죠. 그리고 지금은 좀 꺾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지금 녹화하는 날짜 환율이 거의 천사백 원을 터치를 했기 때문에 달러화로 환산한 일 인당 지디피는 또 뭐 좀 많이 내려가겠죠. 그런 상황입니다만 어쨌든 대한민국은 이런 그래프를 그려왔었습니다. 자, 이 그래프가 에, 이 비교를 해보면 이 맨 밑에 있는 그래프가 세계 평균입니다. 이 세계 평균을 엄청나게 뛰어넘어서 높은 성장을 보이고 있는 것이 가운데에 있는 한국 그래프입니다. 그리고 맨 위에 그래프는 하이 인컴, 즉 선진국, 기존 선진국들 입장인데 기존 선진국들은 출발선 자체가 달랐죠. 아, 그렇기 때문에 성장률로 본다고 그러면 우리가 훨씬 더 대단한 성과를 이뤘다. 자, 이 천구백육십사 년도 오월 십구일자 경향신문에서 나온 기사입니다. 모든 학교에서 점심을 굶는 아동수가 오십 퍼센트를 넘고 있다. 길고 긴 하루를 낮에는 학교에서 주는 빵 한 조각으로, 저녁은 물 오른 겨릅대 껍질로 때우는 소녀의 얼굴빛은 누렇게 떠 있다. 소녀는 빵 한 조각을 속옷에 밀어넣고 주위의 눈치를 살피고 있다. 이게 일제시대 때 이야기도 아니고요. 육이오 때 이야기도 아니고 육이오 끝나고 난 지 십 년이 넘은 천구백육십사 년도에 있었던 신문기사의 한 조각입니다.
대한민국이 이런 세월을 이겨내고 지금의 이제 성취를 이룬 것입니다. 점심 결식 아동이 오십 퍼센트를 넘었고, 뭐 설사 점심을 먹는다 하더라도 매우 형편없는 식사를 할 수밖에 없었던 때죠. 이런 대한민국이 그 이전에 뭐 육이오 때라든가 뭐 해방 직후라든가 이럴 때는 훨씬 더 형편없는 수준이었다. 정말로 극빈, 세계 최극빈국의 모습을 하고 있었다라는 점이죠. 한국이 경제성장의 원인이 뭐냐, 제일 중요한 원인이 뭐냐, 이렇게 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높은 교육열, 아, 대한민국 사람들은 교육열이 높아서 그렇다. 아, 엄청 많이 나왔던 말이죠. 그래서 애들 보고 공부 열심히 해라 라고 잔소리하는, 음, 근거가 되기도 했습니다. 교육열 많이 높았고 실제로 이게 대한민국의 고도성장을 이끄는데 큰 역할을 했었습니다. 두 번째로 성실한 국민성. 뭐 국민성이 뭐 성실해서 그렇다, 뭐 이런 말도 있고, 또는 대한민국 국민들이 아이큐가 좋아서 그렇다, 뭐, 뭐 이런 말도 있고 등등 민족적 특징을 가지고 설명하는 이야기들도 많이 있습니다. 저는 근데 이런 부분, 뭐 민족적 특징이라는 게 없는 건 아니니까 있긴 있겠죠. 그러나 그런 부분은 거의 빵에 가깝다고 생각합니다. 영 점 일 퍼센트 그거나 있으면 다행이다 생각을 합니다. 왜 그렇게 생각을 하냐면 너무 좋은 반증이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우리나라 바로 위에는 북한이라는 나라도 있는데 그 나라도 한민족입니다. 우리랑 디엔에이 측면, 인종적 측면 이런 점에서 거의 다를 바 없는 나라인데도 불구하고 그 나라는 거의 망조가 들었습니다. 그러면 뭐 민족적 특징, 인종적 특징 이런 것들은 한국과 북한을 비교를 해봐라. 아니 똑같은 민족인데 똑같은 인종인데 왜 이렇게 크게 차이가 나느냐. 그래서 그거는 저는 너무 강력한 반증으로 인해서 말도 안 된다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 우리는 그러니까 이제 반도이니까 대륙과 중국 대륙, 아시아 대륙과 그 태평양을 잇는 대륙과 해양을 잇는 지리적 이점이 있다. 근데 물론 우리나라는 지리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이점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바다를 면하고 있으니까요. 내륙 국가가 성장하기 얼마나 어려운가를 생각해 본다 그러면 이렇게 어, 바다를 면하고 있다라는 점에서는 굉장히 강력한 이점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지리적 이점은 우리가 한민족이 한반도에 살고 있는 이래로 변하지 않는 조건입니다. 몇천 년 전에도 반도였고 지금도 반도입니다. 몇백 년 전에 우리가 매우 가난했을 때도 반도였고 지금도 반도입니다. 지리적 이점은 이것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달린 문제이지 그 자체가 어떤, 어, 성공의 조건이다 또는 이걸로 인해서 성공이 이끌어졌다라고 이야기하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자주 이야기되는 것 중에 하나, 박정희 정권 때 경제성장이 급격하게 이루어졌고 이걸 통해서 독재 정권의 강력한 리더십이 있었기 때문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있긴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도 역시 반증이 너무 강력합니다. 독재 정권, 특히 강력한 독재 정권이 있는 나라는 너무 많습니다. 개발도상국 중에 독재 정권 안 거친 나라가 어디 있고, 지금도 독재 정권에 신음하고 있는 국가들이 수도 없이 많은데 그 나라들 중에서 경제성장 성공한 나라 몇 나라 있습니까? 말 그대로 없습니다. 독재 정권은 그냥 독재 정권입니다. 나쁜 정권인 거죠. 그것 때문에 경제성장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원인과 결과가 뒤바뀐 것입니다. 이 독재 정권이라는 게 디폴트 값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뭐 안 그런 나라가 없으니까. 선진 민주주의 국가가 전 세계적으로 몇 없지 않습니까? 대부분의 국가들이 정치가 이제 독재 정권입니다. 그러니 이것은 그 독재 정권이 어떤 정책을 펼쳤느냐의 문제이지, 그 정권이 독재 정권이어서 성공했다라고 하는 것은 좀 틀린 해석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식민지 근대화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도 있긴 있습니다. 저도 이걸 지금 말이라고 하고 있나 이런 생각이 들 때가 많은데, 즉 일제가 우리나라를 근대화시켜줘서 우리나라가 발전할 수 있었다라는 소리를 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정말 너무 어처구니 없는 개소리라서 이런 것들도 하나하나 논리적으로 반박을 해야 되나 싶긴 하지만서도 어, 말이 나온 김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일. 식민지 근대화로는 우리가 식민지 시기를 천구백십 년부터 사십오 년도까지 삼십육 년간 늘 겪었죠. 그 시기가 근대입니다. 근대 시기에 근대화가 된 건 그냥 그건 동어 반복인 거 아닙니까? 우리가 식민지 시기에 근대화가 된 건 식민지 시기가 근대 시기라서 그런 겁니다. 게다가 식민지 근대화라고 하면 그 이 식민지 시기에 있었던 지금 근대화적인 요소들이 잘 활용이 돼서 이렇게 됐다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게 해방 이후 그리고 육이오 전쟁 삼 년을 거치면서 남은 게 뭐가 있었습니까? 일제가 건설하는 생산시설, 뭐, 뭐, 인프라시설 이런 것 중에 우리가 계속 간직하고 있었던, 그걸 토대로 발전할 수 있었던 게 몇 개나 있었습니까? 말 그대로 대한민국은 오십삼 년 종전 이후로 거의 뭐 제로 베이스에서 시작한 국가입니다. 이걸 가지고 식민지 시기, 아니 식민지 시기 끝나고 난 다음에 천구백오십삼 년부터 새로 시작을 했다니까요. 그 사이에 팔 년 동안 전쟁 삼 년 했었어요. 그런데 무슨 식민지 근대화가 됐겠습니까? 그리고 또 역시 강력한 반론 또 하나 있습니다. 식민지는 우리만 당했습니까? 바로 위에 북한도 똑같이 당했습니다. 오히려 북한은 일제가 그쪽에 산업시설 같은 거 훨씬 더 많이 만들어 놨었죠.
그러면 그걸로 인해서 발전을 할 거다 그러면 북한이 우리보다 더 발전했었어야죠. 그런데 <laughs> 북한은 망했지 않습니까? 이 차 세계대전 전까지 외국의 식민지 생활을 했던 국가들은 수도 없이 많습니다. 역시 그 중에서 성공한 나라는 한국이 유일합니다. 겨우 끼워줘서 대만 정도가 다입니다. 그래서 식민지 근대화론만큼은 정말 너무 어처구니가 없다, 없는 주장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건 뭐 반증할 필요도 없지만서도 일단 말이 나온 김에 이런 얘기 하는 사람들이 사람 속을 하도 끌어놔서 이런 개소리는 이제 그만 좀 듣고 싶다 싶은 심정에서 한번 들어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원조, 우리나라가 원조를 많이 받았는데 그걸로 인해서 성장할 수 있었다라는 의견도 있습니다. 물론 우리나라가 해외 원조, 자유선진 국가들에서 원조를 많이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게 대한민국의 생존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했다라는 점만큼은 분명합니다. 그렇지만 해외 원조 때문에 성공했다라고 얘기하기에는 그 간격이 너무 큰 것 같습니다. 첫째로 우리나라는 해외 원조가 끊기고 난 이후부터 성장을 시작했고요. 해외 원조를 받은 나라, 우리나라 좀 많이 받긴 했습니다. 해외 원조를 받은 나라는 우리나라만 있는 게 아닙니다. 그런데 성, 성공한 국가는 대한민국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해외 원조라고 하는 것은 그 역할이 있었습니다만 이걸로 인해서 성공했다, 대한민국이 선진국을 되기 위한 중요한 조건이었다라고 얘기하기에는 좀 힘들 것 같습니다. 아, 이게 <laughs> 이 그래프는, 위에 그래프는 남한, 밑에 그래프는 북한입니다. 남북한의 일 인당 지디피가 어떻게 차이 나는가를 볼 수 있습니다. 거의 뭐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급속히 벌어지기 시작을 하고 그 이후부터는 뭐 비교조차 할 수 없는 두 국가가 되어버렸습니다. 자, 이거는 우리나라가 받은 해외 원조입니다. 천구백오십 년대 이전에 이십구억 칠천오백만 불을 받았고 천구백오십칠 년, 육십오 년 이렇게 지나면서 세월이 지나면서 해외 원조의 양이 급격하게 깎이기 시작을 합니다. 그렇죠. 우리나라도 이제 뭐 언제까지 무상원조 받고 이렇게 살 수가 있겠습니까? 점점점 원조 액수가 줄어들고, 근데 천구백칠십삼 년도쯤 되면은 무상원조 규모가 이백만 불 정도까지 줄어들기 때문에 거의 뭐 없어지다시피 했죠. 그런데 실제로 대한민국의 경제성장은 이때에서부터 고도성장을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 해외 원조를 받았던 천구백오십 년대, 육십 년대 이십 년 동안 경제성장은 그렇게 높지 않았고, 이게 해외 원조가 거의 없어진 때에서부터 고도성장을 시작을 했다라고 그러면 이걸 그냥 뭐 상관관계로 쳐보자고 그러면 원조가 끊기니까 더 경제성장이 있을 수 있었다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해외 원조라고 하는 것은 경제성장의 어떤 필수적인 요소였다라고 얘기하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당시 세계 최극빈국이었던 대한민국 국민들이 굶어 죽지 않고 생존을 이어나갈 수 있는데 큰 힘이 되었다라는 점만큼은 분명하고, 그때 우리를 도와준 자선, 원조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 우리가 지금도 감사함을 느껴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요 그래프는 천구백오십 년대 대한민국의 일 인당 지디피입니다. 사실 이 보면 숫자가 뭐 그래프가 거의 수평선을 그리고 있죠. 별로 크게 성장 안 했다는 소리입니다. 천구백오십삼 년 종전 직후에 육십 불 살짝 넘는 일 인당 지디피가 천구백육십 년이 되도록 팔십 불 선에 머물고 있습니다. 원래 이제 전후가 되고 전쟁이 끝나고 나면은 전후 복구 사업 등등으로 인해서 일 인당 지디피가 크게 오르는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 그런데 천구백오십 년대에는 워낙 우리가 저기 전쟁 때문에 박살이 나다 보니까 정말 성장을 할 기력조차도 없었던 그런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자, 이 사진은 대한민국 농촌의 어떤 풍경을 찍은 사진입니다. 아, 나이 드신 농부가 소의 쟁기를 끌고 밭을 갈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런데 이 사진을 제가 천구백오십 년대 한국 농업이라고 하는 키워드로 구글 검색을 해서 얻은 사진입니다. 국가기록원 사진인데요. 이 사진이 저는 나름대로 뭐 이게 뭐 일제시대라 해도 맞는 것 같고 조선 후기라고 해도 뭐 그런 것 같다 싶지만서도 무려 천구백육십 년대 사진이라고 합니다. 천구백육십 년대까지만 해도 이렇게 농부가 소의 쟁기로 밭가는 모습이 너무 일반적이었다는 거죠. 그런 때였었는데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광복 이후 대한민국은 어떤 나라였나를 생각을 해보면 첫째로 전형적인 농업국가였습니다. 그거는 대한민국만 그런 게 아니라 당시 전 세계의 거의 모든 국가, 소위 말하는 선진국들도 농업국가입니다. 왜냐하면 전 국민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 농업에 종사하는 것이 뭐 일반적이었으니까요. 그렇게 전 국민이 농업에, 농업에 종사를 하면서 있는 힘껏 농사를 지어야지 겨우겨우 먹고 사는 이런 때였었잖아요. 하다못해 제가 이 예를 들은 게 미국입니다. 미국도 천구백사십오 년도까지만 해도 농부 인구, 농민 인구가 오십 퍼센트를 넘었었습니다. 우리나라는 뭐 거의 구십 퍼센트라고 해도 구십 퍼센트 정도 됐죠. 전 국민이 다 농부인 상황입니다. 그 농부들의 팔십 퍼센트가 소작농입니다. 자기 땅을 가지고 어, 농사를 짓는 자영농이라 그러죠. 자영농 비중이 이십 퍼센트가 총 안 됩니다. 총 이백육만 호 가구 중에 백칠십이만 호의 농가가 소작농이었습니다. 그리고 전 농지의 육십삼 점 사 퍼센트가 소작지였습니다. 아, 전 국민의 팔십 퍼센트가 소작농이고요. 아니, 전 농토의 삼분의 이가 소작지였던 것입니다.
전형적인 후진 농업 국가인 거죠. 이 말씀을 왜 드리냐 하면 이 당시에 농업 상황을 파악하는 것은 그 당시에 국가 상황을 파악하는 것과 거의 똑같은 말이기 때문입니다. 산업이라는 게 농업밖에 없는 나라예요. 그 농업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가를 본다고 그러면 그때 당시에 대한민국의 경제 상황, 산업 상황이 어떤 것인가를 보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구조는 지금 현재에 봐서는 첫째로 대한민국에 소작농이 없습니다. 지금 현재 시점에서. 왜? 헌법에 소작을 하면 안 된다고 적혀 있기 때문입니다. 대한민국 헌법 제백이십일 조 일 항에는 이렇게 적혀져 있습니다. 국가는 농지에 관하여 경자유전의 원칙이 달성될 수 있도록 노력하여야 하며 농지의 소작 제도는 금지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지금은 그래서 우리나라는 소작을 하면 불법입니다. 위헌이죠, 위헌. 대신 이제 그 농지의 임대차와 위탁 경영 같은 방식은 있을 수 있습니다만 소작농과는 다른 형식입니다. 자, 그러면 이 이야기를 왜 꺼내느냐? 헌법이 이렇게 정해놔서 우리가 소작농이 없는 게 아니라 토지개혁, 농지개혁을 대한민국이 했기 때문입니다. 이 농지개혁이라고 하는 것은 정말로 전 세계적으로 성공한 예가 별로 없는 매우 위대한 개혁 작업입니다. 옛날부터 뭐 역사책이나 이런 걸 보면 예, 뭐 무엇 누구누구의 개혁, 누구누구의 뭐, 뭐 무엇 무엇의 개혁 이런 이야기들이 많이 나옵니다. 뭐 옛날 로마 시대의 뭐 그라쿠스 형제의 개혁이라든지 한나라 시절 왕망의 개혁, 뭐, 뭐 등등등 뭐 별의별 개혁이 다 나오고, 대한민국에서만 봐도 뭐, 뭐 고구려 시대에 무슨 개혁이 있었다, 뭐 고려 시대, 조선 시대에 무슨 무슨 개혁이 있었다 하는 것에 대부분은 토지 개혁입니다. 토지의 소유 구조, 경영 구조를 어떻게 바꾸느냐는 국가의 어떤 개혁 사업의 제일 대표적입니다. 왜냐하면 전 국민이 토지에 매달려서 농사를 짓고 있는데 이 토지 구조를 어떻게 바꾸느냐는 그 국가의 근간 자체를 다 바꾸는 가장 근본적인 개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개혁 작업은 역시나 성공한 예가 거의 없습니다. 그라쿠스 형제 다 칼 맞아 죽었죠. 뭐 그 외에 뭐 균전제를 하자, 뭐 구등분제를 하자, 별의별 토지 개혁 조치가 다 있었습니다만 대부분 다 잘 안 됩니다. 그런데 이 토지 개혁을 성공적으로 해낸 나라가 몇 나라 없습니다. 그 중에 가장 성공적으로 한 나라 딱 하나 꼽아봐 그러면 그건 대한민국이 될 것입니다. 대한민국은 지금 현재 시점에서 봐서도, 그리고 천구백오십 년대에 이미 소작농제가 거의 완벽하게 없어진 국가가 됩니다. 소작농제 대신에 대부분의 농부들이 자신의 땅에서 자기의 농사를 짓는 자영농의 시대를 열어젖히게 됩니다. 이 점을 왜 강조를 하느냐? 그러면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경제성장을 성공해낸 국가들이라고 하는 걸 쭉 한번 리스트를 모아봅니다. 지난 삼십 년 동안 일 인당 국민소득이 오 점 오 퍼센트 이상 삼십 평균으로 이렇게 쭉 성장한 국가들을 한번, 어, 데이터베이스에서 리스트를 돌려봅니다. 그럼 총 열한 개 국가가 나옵니다. 적도기니, 오만, 리비아, 사우디아라비아, 보츠와나, 그리고 한국, 대만, 중국, 일본, 싱가포르, 홍콩. 요게 답니다. 전 세계 국가 이백 개 국가 중에. 그런데 이 중에서 적도기니, 오만, 리비아, 사우디아라비아, 보츠와나 이런 데는 자원부국입니다. 자원이 많아서 이렇게 성장할 수 있었던 게 크죠. 자원이 이 나라보다 더 많은데도 성장 못한 나라도 수두룩합니다만 어쨌든 이 나라는 에, 성장을 하긴 했고 자원의 역할이 절대적이었죠. 그런데 그 밑에 있는 국가들, 한국, 대만, 중국, 일본, 싱가포르, 홍콩은 다들 어, 지하자원이라고 할 게 거의 없는 나라들입니다. 뭐 중국은 많죠. 그 중에서 싱가포르, 홍콩은 좀 특수한 케이스니까 떼, 떼내야 되겠죠. 한국, 대만, 중국, 일본이 전부입니다. 동아시아 사국이죠. 그 중에서 중국은 아직까지 선진국이 되었다라고 얘기하기는 좀 많이 힘들죠. 아직까지 국민소득 만 달러대 초반에 있으니까요. 한국, 대만, 일본이 남습니다. 그러면 이 나라는 어떤 나라일까요? 이 나라의 공통점, 동아시아에 있다. 둘 다들 온대기후에 있다. 뭐 실질적인 섬나라, 바다와 많이 면하고 있다. 뭐 이런 점들이 공통점이겠죠. 아, 근데 이런 지리적인 특징, 뭐 기후적인 특징 등등등 이런 걸 빼고 보면 이 세 나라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토지개혁을 성공한 나라라고 하는 건 점입니다. 대만도 토지개혁 성공한 나라에 속하고요. 일본도 그렇습니다. 물론 한국이 가장 성공한 나라로 꼽힙니다. 이 나라들이 토지개혁을 성공했기 때문에 이후에 있었던 경제발전에 어떤 초석이 놓였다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즉 이 차 세계대전 종전 이후부터 시작해서 천구백오십 년대라고 하는 요 기-, 시간, 즉 경제발전에 초석이 놓이는, 주춧돌이 놓이는 이 때를 생각해보자 그러면 이 나라들 뿐만 아니라 전 세계 거의 모든 나라들의 주력 산업은 농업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농업은 소작농제를 통해서 지주가 있고 저기 소작농이 있는 이런 국가였습니다. 이 구조를 바꾼 겁니다. 여기에서부터 경제발전이 시작이 됩니다. 물론 이거 했다라고 해서 경제발전이 성공했어 라고 이야기할 수는 없습니다. 당연히. 그렇지만 이게 없었으면 그 이후의 단계들, 우리가 계속 경제를 갖다 성장을 시켜서 뭐 국민소득 만 불, 이만 불, 삼만 불까지도 올라가는 이런 과정들이 과연 가능했을까? 저는 정말로 그게 불가능했으리라 봅니다.
대한민국이 현재 선진국이 될 수 있었던 가장 결정적인 분기점 딱 하나를 꼽아봐 라고 그러면, 저는 우리 조봉암 당시 농림부 장관이 추진을 했던 이 토지개혁의 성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이 토지개혁이 어떤 식으로 추진이 되었고 어떤 결과를 낳았는지, 그로 인해서 대한민국은 어떤 경제적인 사회적인 강점을 지니게 되었는지 부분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말씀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지식의 뱅가드 하승주였습니다. 고맙습니다.